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어, 오늘 제가 어, 드릴 말씀은 대만의 규모 칠 점 사 강진이 일어났네요. 엄청난 규모의 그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십오 년 만에 최악 강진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칠백 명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건물이 백여 채가 붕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일월 일일 날 일본에서도 지진이 일어났었지요. 우리 한국에서는 일월 일일 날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주님이 저에게 환상을 열어주셨는데 세계 그 지도를 보여주십니다. 세계 지도 참 많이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올해가 심상치 않겠구나 이것이 왔습니다. 그리고 때가 때인 만큼 제가 말씀드렸죠. 사도 선다 이분이 둘째 인까지 떼어졌다 이런 말을 했다고 제가 전해드렸죠. 그리고 영적으로 지금 밤 열한 시 삼십 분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영적으로 밤 열한 시 삼십 분이다. 그리고 많이 어둡다. 많이 어두워졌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고, 그리고 또 환상으로 보여주셨을 때 우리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그 물통 있죠. 그 물통에 반 정도, 반 정도 물이 이렇게 담아져 있는, 그래서 반 정도 물통에 물이 있는 상태는 그만큼 물은, 영적으로 물은 복음이죠. 이제 복음 전할 그 기한이 그렇게 반 정도밖에 안 남았다. 별로 시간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많이 남지 않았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때도 그렇게 많지 않다. 많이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정말 이제는 환난 안으로 깊게 들어간다 그러면 엄청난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뭐 차별금지법도 통과되고 뭐 그러한 때가 오겠죠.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일들이 빨리 일어나지 않도록 또 성벽이 돼서 늘 깨어서 기도하는 거죠. 그렇지만 때가 되면 올 것은 오겠죠. 그래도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 한정된 시간 안에 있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또 있게 하시는 그 기한 동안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몫을 이 땅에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늘 달려가는 기쁨의 자녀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늘 깨어서 주님께 기도 드릴 때 주님의 마음을 많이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느끼는 것은 늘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기도하시는 분들을 얼마나 아주 귀하게 여기시는지, 말하자면 그분들이 다 예수님하고 전기선처럼 끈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상태로 하나님과 늘 관계를 맺는, 하나님 마음을 가진 자들, 입맞은 종들이 되었다는 거죠. 입맞은 종들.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이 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어, 주님께서 사월 이일 날 어떻게 주셨냐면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마음이 되어서 사망의 영들을 대적 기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주님께 주님 단톡방을 만들까요? 단톡방 기도방이라고 해서 제가 만들까요? 이렇게 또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랬는데 주님께서 우리가 어떤 모임을 만들어서 어떤 사건이나 뭐 이 세상에 일어나는 어떤 현상들을 보고 우리가 서로 공유하기 위해서 만드는 그런 곳이 아니고 온전히 하나님 뜻만 있어야 된다. 하나님 뜻이 없는 곳은 아무 소용이 없다. 또 이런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니까 어떤 모임을 우리가 만든다. 뭐 좋은 목적이죠. 예를 들어서 기도방, 뭐 단톡방을 만든다. 좋은 취지로 만들지요. 좋은 목적으로 만드는데 주님께서 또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나의 뜻이 그러니까 어떤 모임이든 어떤 사람이 만든 어떤 뭐 좋은 목적으로 만든 하나의 많은 사람이 모여서 아 우리가 이렇게 서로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갑시다 이렇게 했어도 거기에 예수님의 마음이 뜻과 계획이 잘 반영이 되지 않으면 다 소용없다. 또 이런 말씀을 해주시네요. 계속 뜻을 좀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나의 뜻이 머물지 않는 곳은 아무 소용이 없다. 나의 뜻이 없는 곳은, 나의 뜻이 없는, 없는 곳은 아무 소용이 없다. 어떤 모임도 다 소용없다. 또 이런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러니까 제가 또 그 사월 십일 총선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우파 결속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파 결속, 우파 결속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말씀을 어떤 말씀을 또 해주셨냐면 하나님 뜻만을 위한 결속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나의 뜻, 나의 뜻만을 위한 결속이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결속이 무슨 뜻이냐면 뜻이 같은 사람끼리 굳게 뭉친다. 이런 뜻인데 사람들은 많이 모일지라도 거기 하나님 뜻이 뭐 똑바로 바르게 반영이 되어 있지 않다. 하나님 뜻이 없는 그냥 사람들의 그냥 모임이다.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것이 최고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 어지러움이 흥황하는 땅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국 땅은 나의 뜻을 밝히 밝혀야 되는 그런 땅이기에 어둠의 영들이 최고의 발악을 하는 것이니라. 어둠의 영들도 나의 뜻을 위해 무던히도 애를 쓰는 그런 자들에게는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다. 함부로 접근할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다. 나의 뜻을 무던히도 애쓰고 온 자들에게는 내가 철권 통치의 권세를 주었다. 철권 통치의 권세를 주었기에 어둠의 영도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철권 통치의 권세를 주었기에 어둠의 영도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철권 통치의 권세라는 것은 한마디로 다스림을 주었다는 겁니다. 다스림. 철권 통치의 권세를 받은 자들이 성경에서 세 사람이 있습니다. 다니엘, 요셉, 그리고 모르드개입니다. 모르드개. 이 세 사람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한 그런 자들이었고 절대적으로 신뢰했고 하나님 앞에서의 모든 언행 심사는 물론이고 마음의 중심까지 거룩하고 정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목숨도 아끼지 않았고 죽음도 불사하는 믿음의 공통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 사람은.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좀 서운함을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서운한 그런 마음을 저에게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은 사월 십일 총선이 끝나고 나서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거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사월 십일 총선을 뭐 우파가 진다, 뭐 이긴다, 승리한다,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제가 전해드리는 것이 아니고 어떤 서운함을, 서운한 마음을 저한테 어떤 마음을 좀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사월 십일 총선 끝나고 제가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한 자들이라는 뜻은 염치 없이 얕은 깨를 써서 제 입속만 차리려는 태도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의기양양한 자들, 이런 뜻은 의기양양하다, 뜻한 바를 이루어 우쭐거리며 뽐내는 모양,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 자들의 그 모습을 좀 보시고 좀 서운한 이런 마음을 좀 저에게 전해주셨다는 겁니다. 제가 사월 십날 그 총선 끝나면 제가 이 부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것을 좀 주셨냐면, 어, 지금 그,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해서 많은 말들이 있지요. 뭐 김건희 여사님에 대해서도 많은 뭐 안 좋은 그런 동영상도 많이 있지요. 어떤 말씀을 좀 주님께서, 어, 주님께서 해주셨냐면, 말은 주워 담기 어려우니 조심하는 게 상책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요. 항상 우리는 말 조심을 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길, 주워 담기 어려운 말들을 여기저기 말을 막 내뱉는 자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자면 오염을 일으키고 화염이 폭발하는 것으로 그렇게 그런 모습으로 좀 주십니다. 주워 담기 어려운 말들을 막 여기저기 막 말을 내뱉는 그런 자들의 모습이 그렇다는 겁니다. 막 오염을 일으키고 화염이 폭발하는 뭐 그런 모습으로 주시는데, 이들이 사망해서 지옥에 가면은 오염과 화염이 폭발하는 그런 지옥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대만에 대해서, 대만 그 지진에 대해서 그 엄청난 지진이 일어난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떤 마음이 오냐면, 아, 겸손해야 되겠다. 아, 더 겸손해야지. 우리는, 우리는 더 겸손해야 되겠다. 아, 우리 사람은 겸손해야 된다. 그런 마음이 더 오고, 그리고 사단들이 자꾸 참소를 한다고 하지요. 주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자꾸 참소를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참소를 하냐면, 아, 피조물인 인간들이 너무 높아졌다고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교만해졌다고. 그러니까 하나님 머리 꼭대기 올라가 있습니다. 피조물인 인간들이 하나님 머리 꼭대기 올라가 있습니다. 막 이렇게 참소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아, 사단들이 또 이 참소를 한다고 합니다. 한국은 언제 화가 임하게 하실 거냐고. 하나님 언제 이 한국 땅에 화가 임하게 하실 겁니까? 이렇게 자꾸 그렇게 참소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시는데 제가 또 무릎을 꿇고 막 엎드려서 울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제가 이 부분은 참 좀 전하기가 뭐해서 안 전해 드리려고 했는데 주셨기 때문에 제가 전해 드립니다. 지금 그렇게 사탄들이, 사단들이 엄청 참소를 하나 봅니다. 지금 우리 하나님의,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항상 말조심을 해야 됩니다. 항상, 항상.
입술에 그냥 보혈을 바르고 항상 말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 어, 대만에 또 지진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겸손해야 되겠다. 하나님, 아, 겸손하겠습니다. 우리 한국 땅도 겸손하게 잘 가겠습니다. 하나님, 한국교회 겸손하게 잘 가겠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지금 사단들이 그렇게 자꾸 참소를 한다고 합니다. 한국 땅의 화가 언제 임하게 하실 거냐고 자꾸 하나님 앞에 가서 그렇게 참소를 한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이렇게 참소를 한다는 겁니다. 참소. 제가 어떤 말씀을 전해드렸죠? 이 부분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파 결속해야 된다. 우파 결속을 해야 된다. 자꾸 이 부분 기도할 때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 그러니까 한, 하나님, 하나님 뜻만을 위한 결속이어야 한다. 뜻이 같은 사람끼리 굳게 뭉쳐야 된다. 그러니까 나의 뜻, 나의 뜻을 위한, 하나님 뜻을 위한 결속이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강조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한국 땅이 되어야 하죠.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서 가야 되죠. 어떤 개인의 그 사사로운 욕심을 위해서 어떤 욕심을 품고 또 하나님 뜻을 가지고 어떠한 그 돈과 어떠한 돈과 흥정할 수도 없지요. 하나님 뜻은, 하나님 뜻은 우리가 늘 받들고 가야 되죠. 하나님 뜻을 어떤 사람과 어떤 또 물질과 돈과 흥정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 뜻은 완전히 하나님만 드러나셔야 되죠. 왕 되신 하나님만 앞장서셔서 하나님만 드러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만을 위한 결속이어야 한다. 이 말씀을 좀 강조를 해주셨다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보다 앞장서서도 안 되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셔야 되고 하나님 뜻만 아주 오롯이 드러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선한 마음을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부분 사월 십일 총선 끝나고 제가 말씀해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댓글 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이 금식 삼 일째 너무 힘드네요. 금식 첫날 주님이 환상으로 보여주셨는데 산에 올라가는 길에 양쪽으로 진달래꽃이 활짝 핀 것을 보여주시네요. 꽃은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그 꽃은 다 기쁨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기쁨.
순종하는 마음으로 산에 올라가 기도했습니다. 승리의 깃발 횃불을 들고 많은 사람이 전진하는 것을 보여주시네요. 반드시 약속 지키십니다. 맞습니다. 오늘 삼 일 마지막 금식이네요. 이젠 나이가 있어 힘드네요. 금식에 기름 부어주신 아바 아버지 감사 올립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마지막 삼 일째 금식 때는 참 시원한 사이다 한 잔 먹었으면 좋겠다. 또 배 한쪽 좀 먹었으면 좋겠다. 시원한 아주 배 한쪽 좀 하나 먹어봤으면 좋겠다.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지요. 아, 참 감사하네요. 이렇게 금식까지 해주시고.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이 많이 어두움으로 장악되었어도 내가 그들의 손아귀에 이 땅을 넘겨주지 않은 것은 나의 뜻을 위해 가는 너희들이 있기 때문에, 나의 뜻을 위해 있는 나의 자녀들이 있기에 이 땅을 어두움의 손에 넘겨주지 않은 것이다. 이 땅에 붉은 용에 장악된 자들이 이 땅이 어둠의 권세에 넘어갈 거라고 호언장담했지만 나는 이 땅이 어둠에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너희들을 내가 깨어나게 했다는 것을 너희들은 알고 있어야 한다. 이 땅이 많은 어둠으로 장악되었다 해도 나는 만세전에 계획한 나의 계획을 추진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나의 자녀들을 통하여 나의 뜻을 추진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그동안 한국 땅에 위험천만한 일이 많이 있었지만 그것을 잘 그동안 넘어온 것은 나의 자녀들의 기도로 잘 넘어올 수 있었던 것이다. 그동안 사망 권세들이 이 한국 땅을 집어삼키기 위해서 발악들을 했지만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내가 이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이 한국 땅을 사망 권세에 넘어가지 않게 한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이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지 않았다면 이 한국 땅은 존재 가치가 없는 무의미한 땅이 되었을 것이다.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야만 이 한국 땅이 존재 가치가 있는 땅이 되는 것이다. 온전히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너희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망 권세들도 너희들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사망 권세도 나의 허락 없이 함부로 너희들을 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한국 땅이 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야만 된다는 뜻이다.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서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이 한국 땅을 나의 뜻과 계획을 위한 땅으로 가게끔 이끈다는 것이다. 내가 인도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사망 권세들이 이 한국 땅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기 때문이다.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는 자들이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복되다고 하는 것이다. 다만 권세들도 나의 뜻과 계획 속에 있는 그림자, 허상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잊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주의 종 목사 사역자들이 나의 뜻을 묻지 않는다는 것은 그런 자들은 나의 사람들이라 할 수 없다고 말해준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 연결시켜서 한번 잘 제가 전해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사월 이일날 주신 말씀은 사망의 영들도 이 땅이 어둠에 잡혀갈 수 있다고 경고를 하는 것이다. 막 사망의 그 영이 들어있는 자들이 막 한국 땅에 활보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지요. 그런 자들도 경고를 하는 것이다. 이 땅이 어둠에 잡혀갈 수 있다고 경고를 하는 것이다. 한국 교회들아 깨어나거라, 이렇게 그들도 경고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래서 이 부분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과 계획 속에 있는 그림자, 허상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잊지 말아야 한다. 이 부분하고 같이 제가 연결 지금 시켜서 전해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뜻이 중요하고 우리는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된다는 거죠. 이 땅은 하나님 뜻과 계획 속에 있는 땅이다. 한국 땅은 만세 전부터 하나님 뜻을 위해서 있는 그런 땅이었다. 그래서 한국 땅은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모든 만물들도 나의 뜻과 계획을 위해서 예비된 것이다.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과 계획을 위해서 예비된 것이다. 어떤 사람이 주인이 돼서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만 높여드리면서 하나님 뜻을 잘 받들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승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단톡방 한마음이 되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단톡방 만들까요? 이렇게 여쭈었을 때 나의 뜻이 단톡방을 만들었어도 거기에 나의 뜻이 제대로 똑바로 반영이 되지 않는 단톡방은 뭐 만들 필요가 없다, 뭐 있을 필요가 없다, 그냥 어떤 모임도 아무 소용이 없다, 뭐 이런 말씀으로 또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 뜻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 중요해서 오늘 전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